저희 집에 비해 조금 작은
아, 너희 집보다 좀 크지?
두 평 빠져요. 우리 집에서 두 평 빠진다.
난 아무 잘못이 없어. 나 가만히 있어. 나
한마디도 안 하고 있는데. 어?
아유, 난 아무것도 안 했다.
전화 오빠, 난 모르세.
아, 난 아무것도 안 했다. 이게 무슨 일인지도 모른다.
내 빵 주세요.
내 빵. 내 빵 주세요.
그 근엄하신 목소리로 내 빵 주세요.
먹어, 식기 전에. 어차피 치우면 되지.
이제 원이도 자리 잡았으니까 더 늦기 전에 올해 안에 유리랑 결혼. 늦기 전에 올해 안에 유리랑 결혼해.
네?
저처럼?
그치, 눈동자
거시 거는 네, 눈 위치는
조금만 내려봐. 지금 뭐 어디 보고 있는 거야? 코요. 지금 코 볼까 코? 코. 오케이, 코 보고 제가 잘 해볼게요.
그래. 인중 봐.
밥 먹었어? 조금 걸릴 거야. 자, 많이 쉬고 쉬다 와.
좀 쉬어, 쉬다 와.
쉬다가 준비 이제 해, 하세요 하면 준비해. 미리 준비하지 말고. 알았지?
네.
집에 갔다 와.
네. 집에 가서 좀 쉬다 와.
농담이야.
야, 아버님 웃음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 깜짝 놀랐어. 그 웃음이 있으신 분인 줄 전혀 몰랐어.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게 살지 알니?
아, 쉽지 않네요.
이미 결정된 거니까 뭐 길게 얘기할 필요 없잖아. 올해 안에도 유리랑 결혼해.
한 번 더 깨고 싶긴 해.
어, 좋아요.
지금 스트레스 푸는 거지.
그래서 삼각관계 힘든 거야.
이렇게 열심히 상견례하고 차이는 거잖아.
차이지도 않은 거야. 시작도 안 했거든.
아직 미래 몰라.
시작도 안 했거든.
밥 먹자. 수고하셨습니다.
같이 맛도 보고 어 먹어보면서 어 깨가 쏟아져 막 이러다가 이제
아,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냅둬.
더 올려.
음, 여기서 깔끔해. 안 짜고.
반응이 생각했어.
나는 배고플 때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아.
한 입만.
음, 펑펑해요.
아.
이렇게? 약간 좀 약간 내가 기대는 느낌으로 안기고 싶거든요.
안, 이렇게, 어, 어, 어. 그지.
그래야 지금
내가 내가
그래서
이게
뻗을 수도 있어, 나는.
오히려 어,
어, 네가 그럼 해봐봐 그렇게.
내가 뻗어서 안을 수도 있어.
음, 음. 어디 타이밍이 이제 좀 엄마한테서 벗어난 것 같아.
네.
음, 이게 좋다.
이렇게? 이렇게 안을게? 이렇게인가?
음.
응. 마음 편해졌으면 그걸로 됐어.
너가 날 품어야 돼 여기선.
이렇게, 응.
여기서 만약에 이, 이, 이 안으로 넣어 그러면.
응.
음.
그래 보려고. 응.
음. 이렇게 이렇게 어 이게 낫다.
마치 이제 파파라치가 찍은 것처럼 보니까.
그렇지. 어.
아, 그 코드가 비슷해.
나랑 똑같았어 나도.
어, 똑같이 노래 불렀어요.
킹더랜드 드라마 팀은 정말 최고예요. 정말 최고고 정말 모두가 참 진짜 착하고 배려심 있고 그리고 너무 실력이 뛰어나시고.
카메라 발견하고 진짜.
어, 아! 어. 아, 있는지 몰랐네.
자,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된다.
네, 준비됐습니다. 카. 오케이.
어, 그러면 이제 이 친구가 너무 신나서 좋아하는 거야. 엄마보다 지금 사랑이 누나 세상에서 넌 지금 제일 좋은 거야.
나랑 친하게 지내야 돼.
그러고 나서
치킨 왔어요. 아 이거 도시락 왔어요 하면 일어나서 아 이거 체크하는 거야?
어차피
나랑 똑같구나?
그러네.
엄마가 엄마가 붙여주셨.
엄마가 가르쳐준 거야?
좋겠다. 난 내가 붙인 거야.
나 아무것도 없어. <laughs> 지우를 처음 보는데 오늘 지우랑 첫 촬영하는데 오늘 지우가 굉장히 잘해줄 것 같아서 기분이 좋고 간만에 세트장 아니어가지고 좋네요.
맞아. 맞아.
뭘 여쭤봐?
하나, 하나, 둘, 셋.
사랑이 지금 무슨 일이지? 어, 지금 여기
공익 광고 캠페인 광고. 너 요즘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처음에 제가 약간 그 위에서 내려오는데
어, 네.
한 손으로
네, 커터요.
그 저기
준비만 해줘. 다 이렇게 숨겨놔. 깔아놔, 깔아놔. 알지? 어차피 안 보여.
네네네 이렇게 할게요. 도시락 왔어요. 우와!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요. 자, 이제 준비할게요.
아니요, 춥잖아요.
어, 보여가지고.
뭐예요?
네. 얼굴 잘 나오는 걸 위해서 조금만.
나
준비할게요.
이걸 덮어요.
그러면
오케이. 뭐 아무거나.
애정만큼 애정만큼 줄게.
좋아 좋아.
음. 애정만큼. 야, 얼굴만 하네.
이거 잡으라고
한 명 일로 와.
잠시만요.
너 잡아.
세 번째 열었어. 김밥이다! 이렇게 할게.
김밥이다.
아, 감독님이 잘 못해서 그런데 너는 잘해줘.
감독님 그대로 해줘. 감독님이 해준 대로 그대로 해줘.
우와.
우와! 김밥이다!
김밥이다.
이것도 맛있어?
아, 오케이요.
네.
갑자기 오면
감독님이 또 이렇게 직접 해주시고.
아, 저 메이킹 찍고 있어가지고 얼굴 빨개졌어요.
아, 아니, 찍고 계셔갖고 지금 하시는 거 아니죠?
아, 그래서 그러네.
제가 아, 육 개월 동안 처음 받아봐가지고. 아, 감사해요.
한 마리? 괜찮아요?
딱 한 마리 있어요. 응. 사랑합니다. <laughs> 누나!
이렇게 한번 앉아볼래?
야, 경환아 오십이지?
네. 약간 망원경으로 저쪽이 잘 보여서 오봤어.
성윤이 형. 살짝 들어서. 성윤이 형.
머리 조심하세요. 세 개 보여줘요, 세 개.
먼저 봐. 하나, 둘, 셋.
올릴게요. 하나, 둘, 셋.
할 거 다 했네.
좋은데?
회오리 영상 광고 없냐?
얼굴이 안 보여. 그냥
열심히 아직도.
그냥 회오리만 하면 돼, 알았지? 회오리 감자 씨에프야?
아.
해 들어오는 거 봐. 와, 관전 포인트는 방금 임윤아 씨의 회오리 연기가 굉장히 인상 깊어서 저는 임윤아 씨의 회오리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
아마 이쯤 되면은 저희가 십삼 부를 찍고 있죠?
네.
살면서 처음 봤어요, 회오리 연기를.
<laughs> 저도 처음 해봤어요.
네, 굉장히 광고 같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멋있었어요. 네.
또 해가 싹 들어와가지고.
그러니까요.
오늘 씬, 오늘 씬 찍으면서 재밌는 부분이 뭐였어요?
오늘 지후.
회오리!
아,
가장 인상 깊은 씬이 그거였죠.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사오일삼오 이사이구공이요.
Yes, yes.
재밌었어요.
연날리기 처음 해보셨다고.
인생 처음인 것 같아요.
그죠?
네.
근데 진짜 잘하더라고요.
인생 처음인 것 같은데 바람이 도왔죠 뭐. 사실 저런 연은 처음이죠.
아니, 연이 너무 예뻐졌더라고.
음, 우리가 옛날에 봤었던 연은 네모나고 가운데 뻥뻥 뚫려서 그 나무 젓가락 같은 걸로 막 만들었던 그거예요.
저런 모양은 처음 봤어. 맞아. 맞아, 뻥 뚫고 끝에 이렇게 싹. 어. 맞아, 맞아, 맞아. 휘어있는 그 성공적으로 연을 날린 것 같아요.
성공적으로 연을 잘 날렸고
조금 신나게 날렸어요.
네, 재밌었어요. 간만에 동심으로 간 느낌.
맞아.
네.
그렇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칠성급 sweet 로맨스.
킹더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